나이가 들수록 성공에 대한 생각들이 성숙해지는 이유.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성공에 대한 정의와 가치를 새롭게 바라보게 됩니다. 젊을 때는 물질적 성취나 외형적인 목표가 성공의 중심이었다면, 나이가 들수록 성공의 본질이 내면적이고 관계 중심으로 변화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 깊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일. 경험이 가져다 주는 지혜. 젊은 시절에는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성공을 단순히 높은 수입이나 명성과 같은 외적인 요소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 물질적 성취가 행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경험은 단순히 어떤 일을 겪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내고 삶의 방향을 재정립하는 과정에서 깊은 지혜를 제공합니다. 삶의 우선순위 변화. 젊은 시절에는 직장에서의 승진이나 많은 연봉을 성공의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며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고 마음의 평온함이 진정한 행복의 원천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더 큰 집을 가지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실패가 가르쳐주는 교훈. 실패는 단순히 좌절이 아니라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것을 돌아보게 해주는 중요한 경험입니다. 젊을 때는 실패를 두려워하고 회피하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실패가 오히려 성공의 발판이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실패를 통해 더 나은 전략을 세우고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는 법을 배웁니다. 다양한 시각의 형성. 여러 상황을 겪으며 우리는 성공의 기준이 한 가지가 아님을 알게 됩니다. 성공은 반드시 사회적 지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며 개인적인 성취나 내면의 성장도 성공의 중요한 측면임을 배웁니다. 이. 관계의 중요성을 깨닫다. 젊을 때는 자기중심적인 목표를 향해 달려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성공이란 혼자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이뤄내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인간관계가 삶의 중심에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가족과의 시간. 성공으로 인해 바쁘게 살다 보면 가족과의 시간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이 성공의 중요한 요소임을 깨닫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와 함께 저녁을 먹거나 부모님과 산책을 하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무엇보다 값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협력과 조화의 가치. 젊을 때는 개인적인 성취를 목표로 달려가지만 나이가 들수록 협력과 조화가 더 큰 성과를 이끌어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팀워크가 개인의 역량보다 더 중요한 경우가 많으며 사회에서도 공동체와의 협력이 성공적인 삶의 중요한 조건이 됩니다. 관계가 주는 안정감. 어려운 상황에서 친구나 가족이 주는 정서적 안정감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성공은 단지 물질적 풍요가 아니라 자신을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삼. 물질보다 내면의 충족을 추구. 성공에 대한 기준이 점차 외적인 요소에서 내적인 만족으로 이동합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가 보다 얼마나 행복한가가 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이 변화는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자아 실현의 필요성. 나이가 들수록 물질적인 성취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실현하는 일이 더 중요해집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성취보다는 자신이 진정으로 열정을 느끼는 일을 찾고 그것을 통해 보람을 느끼는 것이 진정한 성공으로 여겨집니다. 작은 행복을 즐기는 능력. 커다란 목표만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기쁨에서도 행복을 찾는 능력이 생깁니다. 한 잔의 따뜻한 차, 아름다운 풍경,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에서 깊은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 쌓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내적 평온함. 젊을 때는 경쟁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리기 쉽지만 나이가 들수록 내적 평온함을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중요한 요소임을 깨닫게 됩니다. 명상이나 취미 활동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그것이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사. 시간의 소중함. 나이가 들수록 유한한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쓰고 싶어 합니다. 성공이란 더 많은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라고 여겨지게 됩니다. 우선순위의 재정리. 젊을 때는 모든 것을 다 이루고 싶어 하지만 나이가 들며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에 대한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게 됩니다. 시간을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신중하게 고민하며 진정한 가치가 있는 일에만 에너지를 집중하게 됩니다. 인생의 유한성을 자각. 시간이 유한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더 이상 불필요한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소모적인 경쟁이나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대신 자신의 행복과 성장에 집중합니다. 의미 있는 관계와 활동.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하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이 열정을 느끼는 활동에 몰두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삶의 질은 더욱 높아집니다. 오. 성공의 정의는 다양하다. 성공의 정의가 나이가 들수록 고정되지 않고 다양해집니다. 젊을 때는 하나의 틀에 맞춘 성공을 목표로 했다면 나이가 들면서 각자의 성공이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자기만의 성공. 다른 사람의 성공 방식을 모방하기보다 자신만의 성공 방식을 찾게 됩니다. 예를 들어 대기업에서 높은 직위를 차지하는 것이 성공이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것이 성공이 될 수 있습니다. 성공의 다면성. 성공이란 반드시 경제적, 사회적 성취를 포함해야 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건강, 행복, 관계 등 다양한 요소가 성공을 이룬다고 봅니다. 이는 삶의 균형을 찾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타인의 성공을 인정. 나이가 들수록 타인의 성공을 시기하기보다 그들의 성취를 축하하고 인정하는 마음이 커집니다. 이는 더 성숙하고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만들어줍니다.
육. 교훈과 성숙. 나이가 들며 얻는 삶의 교훈들은 성공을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방식으로 바라보게 만듭니다. 성공이란 끝없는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화해하고 세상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란 걸 알게 됩니다. 성숙한 성공관. 나는 얼마나 행복한가? 내 주변 사람들은 행복한가? 라는 질문으로 성공을 재정의합니다. 이 과정에서 성공이란 타인의 시선이 아니라 자신의 기준에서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사회적 책임감. 성공을 개인의 이익을 넘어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확장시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고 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을 통해 성공의 의미를 더 풍부하게 만듭니다. 삶의 균형. 성숙한 성공가는 일과 삶, 개인과 공동체, 물질과 정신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를 통해 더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성공에 대한 생각이 성숙해지는 이유는 경험, 관계, 시간, 내면적 만족, 그리고 다양한 성공의 정의를 통해 더 넓고 깊은 시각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의 성공이 개인적인 성취에 머물렀다면 나이가 들수록 그것이 삶의 의미와 연결되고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가치로 확장됩니다. 성공은 단지 높은 자리나 많은 재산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며 자신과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임을 깨닫는 과정입니다.